감염질환이 일상을 위협하는 시대. 면역에 대한 관심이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우리는 면역에 대해 오해하고 있지 않을까요? 면역에 대한 과학적 진실은 무엇일까요? 반드시 면역이 항진되어야지만 좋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스스로 알아서 조절하는 자가 조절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면역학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면역학이란 여러 생물의 면역계에 대해 연구하는 생물의학의 한 분야입니다. 건강한 상태 및 질병에 걸린 상태에서의 면역계의 생리적 작용에 대해서 다루며 특히 면역계의 오류로 인한 질환인 자가면역질환, 과민증, 면역결핍증, 이식거부 및 면역계의 생리학적 특성에 대해서 관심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본 과정 학습을 통해 우리가 알지 못했던 면역의 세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